부동산 사무소가 위법 행위를 저질렀다는 민원을 제기했더니 담당 지자체가 해당 사무소에 신고자가 누군지 알려줬다는 제보가 YTN에 들어왔습니다.
네, 보복 우려에 신고를 꺼리게 될 수 있는 만큼 공공기관이 적극적으로 신고자 보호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태원 기자입니다.
재작년 7월 근무하던 공인중개사무소를 그만두고 이직한 중개보조원 A씨. 1년 동안 일하던 곳에서 허위 매물을 내놓거나 무자격자가 중개사 명의를 빌려 계약 맺는 일을 목격한 뒤 부동산 거래 관련 신고를 받는 국토부 산하기관에 제보했습니다. 그런데 제보한 지 2주도 되지 않아 자신이 신고했다는 사실을 전 사무소 사람들이 알고 연락해왔습니다. 민원을 넘겨받은 구청 담당 공무원이 조사 대상인 업체에 전화해 A씨 이름을 알려줬다는 겁니다.
제가 저번에 뭐 민원 처리하면서 부동산에 이름 노출한 거 있잖아요. 제가 사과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이후 전 사무소 직원들이 여러 차례 협박하고 인근 공인중개사무소에도 내부 고발자라고 소문을 내 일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는 게 A씨 주장입니다.
한번 찾아오고 나니까 계속 찾아올까 봐 죽인다고 하고 뭐 뒤에서 뭐 담을 수 없는 말들도 많이 하고 이러니까 무서워서 일 못했죠. 알고 이러다 보니까 집에도 솔직히 잘 못 들어갔어요.
이에 대해 담당 공무원은 내부 고발자가 아닌 피해 세입자가 신고한 것으로 오해했고 휴대전화 뒷자리만 알려줬을 뿐인데 사무소가 전 직원인 A씨를 특정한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담당 공무원은 지난해 12월 A씨 이름을 유출한 혐의가 인정돼 벌금 300만 원이 확정됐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앞서 구청에선 징계 없이 경고성 조치인 훈계 처분만을 받았고 얼마 뒤 승진하며 다른 자치구로 옮겨갔습니다. 어렵게 공익성 제보를 했다가 곤란을 겪은 건 A씨 사례뿐만이 아닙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엔 공공기관에 민원을 제기했더니 이름이 노출돼 곤욕을 치렀다는 경험담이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신분이 유출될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제보를 많이 못 하시기 때문에 공무원들이 그걸 정확히 인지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정부는 지난 1월부터 시민 개인정보를 고의로 유출한 공무원에 대해선 파면이나 해임 등 공직 퇴출도 가능하게 징계 지침을 강화했습니다. 민원 처리 과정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경우가 적지 않지만 구두 경고 등 경징계 처분에 그치는 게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일단 한번 신원이 노출되면 자칫 보복까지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신고자 보호에 더욱 주의를 기울이고 책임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YTN 김태원입니다.